교수님, 오늘의 키워드는 뭔가요?
네, 오늘의 키워드는 수면과 집중입니다. 네, 먼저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수면은 집중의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오,
그러니까 수면 관리에 실패하면 집중, 기억, 학습 다 한꺼번에 망가지거든요. 근데 푹 재우고 난 다음날 아이들 상태를 보면 쌩글쌩글해요.
음, 그쵸.
뭔가 말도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근데 막 잠이 모자라서 짜증이 있는 대로 나 있는 아이들은 너무너무 다루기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로도 수면이 필요량보다 적은 애들, 이를테면 6시간 이하로 계속 자는 애들은 우울증 가능성이 71%가 더 높아요.
음,
그리고 심지어 자살 충동도 더 높다고 보고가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정신건강에 너무너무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뭐 학습 문제가 아니고서라도 수면 관리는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겠네요. 잠은 최소 6시간은 자야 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6시간은 수면 결핍 상태예요.
그쵸?
6시간으로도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 수면학회나 대한수면학회 홈페이지에 가면 수면량이 제시가 돼 있어요. 권장 수면량이. 근데 몇 시간이냐면 청소년이 9시간 20분이에요.
어, 음, 네, 네,
성인은 8시간이고. 그러니까 방금 놀라셨잖아요. 그렇게 많이 자 싶잖아요. 애들 수업 시간에 다 자요.
맞아.
집에서만 적게 자지 결국 다 채운단 말이에요.
음. 자, 그렇다면 수면도 좋은 수면 습관을 잘 길러야 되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수면 관리란 결국 두 가지를 하는 거거든요. 하나는 수면 양을 맞출 수 있느냐, 8시간 이상 잘 거.
네.
두 번째는 수면의 질인데, 수면의 질은 사실은 수면을 규칙적으로 할 때 이렇게 경험을 해요. 잠이 들고 싶어도 안 들고 어떨 때는 지나치게 일찍 깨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숙면하는 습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자는 시간을 맞춰야 돼요.
음, 잠드는 시간?
수면 관리는 자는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오,
왜냐? 깨는 시간은 강제거든요.
그렇죠.
회사 가고 학교 가야 되니까 무조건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늦게 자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음,
근데 그러면 다들 여기까지는 알아요. 문제는 11시 안 잔다는 게 문제예요.
네.
문제는 빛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둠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몇 시에? 11시에 자려면 10시 반엔 이미 조명을 꺼야 된다는 얘기예요.
11시?
하고 스마트폰 보지 말고 빨리 잠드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확실한 게 책을 보면 돼요.
음, 어머, 어떤 건가요?
특히 어려운 책.
<laughs>
예? 그런 거를 그냥 한 30분 읽다 자자?
네.
교양서적 있잖아요. 보면 스르륵 잠이 와요.
네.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켜면 밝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잠이 깨버리니까.
<laughs> 음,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요즘에 아이들이 시험 공부한다고 저녁에 음료를 많이 먹어요. 에너지 음료, 에너지 드링크를 먹는데 에너지 드링크의 성분은 그냥 당이랑 카페인이거든요.
에너지 드링. 오,
특히 카페인 강도가 높잖아요.
음.
일반 커피에 뭐 3배, 4배까지 되거든요.
네.
되도록 카페인은 피하고 특히 해가 지고 난 이후에는 절대 카페인 음료는 먹지 않도록.
음. 음.
한번 숙면 경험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뇌가 완전히 제 기능을 하는 걸 한번 경험하거든요.
음.
그리고 나면은 하루 종일 멍하고 피로한 느낌으로 수업 듣느니 그렇게 제대로 잠을 자고 바짝 뇌를 각성시켜 주는 게 훨씬 이득이 크다는 걸 알게 되죠.
자, 이렇게 잠들기 전에 좀 주변을 어둡게 하고 카페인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 이렇게 좋은 수면 습관을 얘기해 주셨는데요. 나는 어느 정도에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실천해 보시면 좋은 수면 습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